쌤쌤티비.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꾹꾹.
파티 소품 여기 있나봐요. 어, 귀엽게 생겼네. 다이소 사온 물건들을 소개합니다. 다이소에는 파티용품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 중에 지윤쌤 생일 파티에 꾸밀 재료를 사왔는데요. 빠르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. 종이 꽃볼인데요. 옛날에 지윤쌤 백 일 잔치 할 때는 이거를 직접 만드느라고 진짜 개고생했었거든요. 근데 다이소에서 이렇게 미리 만들어서 저는 이렇게 펴기만 하면 되더라고요. 세상에 정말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. 두 가지 색상 천 원이길래 이렇게 두 세트로 한번 사와봤어요. 그리고 꽃갈 모자 네 개 천 원이고요. 또 머리에 쓸 거를 여러 개 사와봤는데 여섯 개에 천 원입니다. 그리고 풍선. 지금 알록달록한 색깔은 지훈쌤이 고른 건데요. 금색만 들어있는 것도 있었고 은색만 들어있는 것도 있었어요. 그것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세 개 천 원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레터링 풍선이에요. birthday에 B 해서 B-day라고 꾸밀 수 있나 봐요. 이것도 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 이게 바로 생일 가랜드. Happy birthday라고 펼치면 나온대요. 예, 그리고 이거는 숫자 캔들인데 지윤쌤이 이제 네 살이니까 사 요거 하나 딱 꽂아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천 원. 엄청 싸죠? 대단해요. 테이블을 꾸며줄 접시, 귀여운 캐릭터 종이컵도 이렇게 샀고요. 지윤쌤이 좋아하는 캔디와 이거 너무 귀여워서 산 도라에몽 쿠키예요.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해서 한번 꾸며볼게요.
준비하는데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풍선 세 개 부는데 힘들었고 제일 힘들었던 거 이거 꽃볼 만드는 거 은근히 어려웠어요. 그래도 뭐 티는 안 나죠? 엉망이긴 하지만. Happy birthday garland도 일일이 하나씩 손으로 껴줘야 돼서 은근히 시간 좀 걸렸고요. 풍선은 뭐 붙이는데 자꾸 떨어져서 결국엔 양면 테이프로 붙였습니다. 테이블 세팅은 이렇게 했는데요. 여기다가 이따가 케이크랑 피자 준비할 생각이에요. 처음으로 지윤쌤 생일 파티 해주는 건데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지윤아, 엄마 봐봐요. 지윤이 생일 축하해. 지윤 기분 좋아요?
네.
생일 축하해요. 지윤 네 살 축하해요. 얘들아, 노래 불러주자. 생일 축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예쁘게 좀 해주면 안 돼?
사랑하는 지윤이 생일 축하합니다.
조은이 언니가 제일 잘해준다. 지윤아, 호호하세요.
도와주지 마라.
하나, 둘, 셋. 뭐야? <laughs> 언니들은 스탠딩.
뭐야?
생일 축하합니다.
안 돼요. 이모가 언제 불어주는데?
그치? 너무 힘들어.
이모, 이모가 이거 부른 거예요?
응, 다 이모가 만든 거야.
알파벳도요?
어.
다 불어. 다섯 개나 줘. 이거 줘.
어린이집에서 유행하나?
그럼 총 일곱 개 부른 거네?
얘들아, 저 풍선 빵 터트리잖아? 어떻게 돼, 이게? 꽃가루가 확 떨어진다. 꽃가루 날린다.
소리는 빵 나죠?
어.
여러분 안녕. 지윤쌤이에요.
아, 예쁘다.
오늘은 이거를 먹어볼 거예요.